LAV 경장갑 차량에 대해 물어왔군요. 도대체 얼마나 가볍고 얼마나 빠르고 무엇을 할 수 있나요? 그걸 알아보기 위해 기지로 가서 승차를 해봤습니다. 해병대는 이걸 경장갑차라고 부르지만 이 차의 역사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사실이에요. 우린 지금 캠프 펜들턴 보병학교에 와 있습니다. 경장갑차 중대에서 야전 기동훈련 중입니다. 야호! LAV는 어떤 지형, 어떤 기상에서도 달릴 수 있는 장갑차로 해병대의 페라리. 시속 100km로 달릴 수 있습니다. 탱크처럼 보이지만 파워 스티어링 핸들과 8륜 구동, 독립 현가 장치를 갖춘 5단 변속의 이 LAV는 정말 부드럽게 운전이 됩니다. 캘리포니아 캠프 펜들턴의 훈련 코스에서 이곳 지휘관들은 내게 이 LAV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시범을 보여주었죠. 여긴 LAV 훈련소에서 새로운 운전병들을 훈련시키기 위해 설치한 장애물 코스입니다. 그러나 1.5m 깊이의 이 웅덩이 같은 건 전혀 장애가 되지 않죠. 우린 잭나이프라고 부르는 콘크리트 벼랑길도 거뜬히 통과했습니다. LAV가 탁월한 지상 장비라는 걸 잘 보여주는 사례죠. LAV에는 보통 3명이 승차합니다. 운전병, 지휘관, 그리고 사수. 지금 내가 탄 자리죠. 그리고 총자 뒤에 자리한 부대칸에는 6명을 더 태울 수가 있습니다. 해병대는 이 LAV를 1980년대 중반부터 사용했습니다. 제너럴 모터스 방산업체에서 만들어져 다양한 형태의 모습을 선보였죠. 그런 형태 중엔 박격포용, 지휘 통제용, 대전차용과 그리고 대공방어용도 있습니다. 누가 운전을 제일 잘했는지 오늘의 선수를 생각하기 전에 이들은 나를 데리고 보트 선착장으로 가 이 LAV를 탄 채로 물속에 뛰어들었죠. 그야말로 바퀴와 프로펠러를 동시에 갖춘 다목적 차량입니다.
Okay, we're going to do a combat entrance.
지금부터 전투 모드로 돌입하는데 이 장갑차가 수영을 할 줄 알까요?
See if the LAV can Okay.
좋아, 달려! 이야! 하하!
대단해. 아, 이 낚싯대를 깜빡 잊고 안 가져왔네요. 여기서 낚시라면 참 좋겠는데 못해도 월척 두어 마리는 거뜬히 잡겠어요. 설명해 줄 테니까 명심해요. 전투 모드에서는 14톤의 LAV가 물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평지를 시속 50km로 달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야! 놀라워요. 물속에선 최대 16km로 헤엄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교량 건설만이 대안인 상황에서 그 정도면 엄청나게 빠른 것이죠. 아, 이런 게 일이에요?
이걸 일이란 사람도 있지만 즐겁다는 이도 있죠. 좋아해야죠.
예, 재밌어요. 예.
전 즐거워요.
난 더 즐겁게 놀 준비가 돼 있었습니다. 이 경장갑차를 단순히 즐거운 질주가 아닌 무기로 만들어버리는 기관총을 만져보고 싶었죠. 37 포격훈련장에 방문할 수가 있었습니다. LAV에는 엄청난 화력을 뿜어대는 25mm 포와 두 개의 기관총을 보유하고 있죠. 자, 보시겠습니다. LAV에는 어른들 최고의 장난감이 갖춰져 있죠. 부시 마스터라고 불리는 25mm 포에서 뿜어대는 엄청난 넘치는 육중한 화력은 장갑판도 꿰뚫어버리면서 고성능 폭약의 기능까지 하죠. 보고만 있을 수가 없어서 직접 방아쇠를 당겨 체험을 해봤습니다. 기분 정말 끝내주더군요. 좋아! 작살을 냈어. 야호! 그리고 막강 화력에 7.62mm 기관총도 두 장이나 있습니다. 하나는 포 바로 옆에 설치되어 있는데 coaxial 혹은 coax라고 부르죠. 다른 하나는 연결고리 위에 장착되어 있는데 대공이나 대지의 표적을 겨냥하기 위한 겁니다. 피를 끓어오르게 하는 데는 정말 이만한 게 없더군요. 젊은 해병들과 함께 밤새 방아쇠를 당기며 사격 파티를 벌일 수도 있었지만 일단의 코브라 헬기가 나타나 로켓포를 갈겨대는 걸 보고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광경은 정말 장관이더군요. LAV는 벙커 하나도 시속 160km로 달릴 수 있습니다. 내 집차보다도 훨씬 더 빠르죠. LAV 경장갑 차량에 대해 물어왔군요. 도대체 얼마나 가볍고 얼마나 빠르고 무엇을 할 수 있나요? 그걸 알아보기 위해 기지로 가서 승차를 해봤습니다. 해병대는 이걸 경장갑차라고 부르지만 이 차의 역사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사실이에요.
우린 지금 캠프 펜들턴 보병학교에 와 있습니다. 경장갑차 중대에서 야전 기동훈련 중입니다. 야호! LAV는 어떤 지형, 어떤 기상에서도 달릴 수 있는 장갑차로 해병대의 페라리, 시속 100km로 달릴 수 있습니다. 탱크처럼 보이지만 파워 스티어링 핸들과 8륜 구동, 독립 현가 장치를 갖춘 5단 변속의 이 LAV는 정말 부드럽게 운전이 됩니다. 캘리포니아 캠프 펜들턴의 훈련 코스에서 이곳 지휘관들은 내게 이 LAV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시범을 보여주었죠. 여긴 LAV 훈련소에서 새로운 운전병들을 훈련시키기 위해 설치한 장애물 코스입니다. 그러나 1.5m 깊이의 이 웅덩이 같은 건 전혀 장애가 되지 않죠. 우린 잭나이프라고 부르는 콘크리트 벼랑길도 거뜬히 통과했습니다. LAV가 탁월한 지상 장비라는 걸 잘 보여주는 사례죠. LAV에는 보통 3명이 승차합니다. 운전병, 지휘관, 그리고 사수. 지금 내가 탄 자리죠. 그리고 총자 뒤에 자리한 부대칸에는 6명을 더 태울 수가 있습니다. 해병대는 이 LAV를 1980년대 중반부터 사용했습니다. 제너럴 모터스 방산업체에서 만들어져 다양한 형태의 모습을 선보였죠. 그런 형태 중엔 박격포용, 지휘 통제용, 대전차용과 그리고 대공방어용도 있습니다. 누가 운전을 제일 잘했는지 오늘의 선수를 생각하기 전에 이들은 나를 데리고 보트 선착장으로 가 이 LAV를 탄 채로 물속에 뛰어들었죠. 그야말로 바퀴와 프로펠러를 동시에 갖춘 다목적 차량입니다.
Okay, we're going to do a combat entry.
지금부터 전투 모드로 돌입하는데 이 장갑차가 수영을 할 줄 알까요? 좋아, 달려! 이야! 하하! 대단해. 아, 이 낚싯대를 깜빡 잊고 안 가져왔네요. 여기서 낚시라면 참 좋겠는데 못해도 월척 두어 마리는 거뜬히 잡겠어요. 설명해 줄 테니까 명심해요. 전투 모드에서는 14톤의 LAV가 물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평지를 시속 50km로 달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야! 놀라워요. 물속에선 최대 16km로 헤엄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교량 건설만이 대안인 상황에서 그 정도면 엄청나게 빠른 것이죠.
아, 이런 게 일이에요?
이걸 일이란 사람도 있지만 즐겁다는 이도 있죠. 좋아해야죠.
예, 재밌어요, 예.
전 즐거워요.
난 더 즐겁게 놀 준비가 돼 있었습니다. 이 경장갑차를 단순히 즐거운 질주가 아닌 무기로 만들어버리는 기관총을 만져보고 싶었죠. 37 포격훈련장에 방문할 수가 있었습니다. LAV에는 엄청난 화력을 뿜어대는 25mm 포와 두 개의 기관총을 보유하고 있죠. 자, 보시겠습니다.